한국의 1980년대 이전과 이후로 나누어 봐야 됩니다. 이전에는 극좌, 심지어 좌파도 안 됐죠. 사민주의조차도 안 됐어요. 유로 커뮤니즘도 안 됐어요. 이게 지금 탈을 일으키는 겁니다. 6.25 전쟁을 겪고 나서 한국이 독일하고 다르게 이 이념에 대해서 관용이 없었죠. 관용이 없을 수밖에 없어요. 동독과 서독은 완전히 달라요. 서독은 동독이 영토도 4분의 1밖에 안 됐고 그 힘 자체가 불균형이기 때문에 사회주의, 공산주의 어느 정도 좀 허용해 가면서도 체제를 유지할 수 있었지만 우리는 영토도 더 작고 그리고 북한 공산주의자들이 어지간합니까? 그건 야만이죠. 6.25 전쟁이 바로 그 야만이었죠. 반공이 굉장히 강고해졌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이 반공을 깨기 위한 지성운동이 강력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민주화라는 이름과 같이 왔기 때문에 한국은 이런 역사적인 한계가 있었어요. 그 정당 스펙트럼에서도 중도 비슷한 것 정도는 있었지만은 그래도 좌파, 극좌 거의 없었죠. 이 80년대 이전의 한국과 이후의 한국은 완전 딴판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예, 좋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을 굉장히 잘 아셔야 됩니다. 이념에 대해서 이해하려면 우리가 어떤 그 자유, 기본권을 이해할 때 어떤 것은 금지가 되는 영역이 있고요. 또 허용이 되는 게 있고 권장이 되는 게 있어요. 지금 동성애를 보면은 동성애를 놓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전쟁이 벌어지는 나라들은 자세히 보면은 동성애를 범죄로 만드는 나라예요. 아프리카라든지 아니면 인도네시아 이런데 미국도 동성애가 범죄였어요. 소도미라 그래가지고. 한국에서는 범죄인 적이 제가 알고 있기로 없어요. 그 군 형법에는 어느 정도 제한을 하고 있지만은 그래서 한국은 문화적으로 이 동성애라기보다는 좀 숨겨야 되는 것, 좀 가려야 되는 것 이런 거에 그래서 문화적으로 상당히 잘 이렇게 융합하면서 왔거든요. 그래서 권장은 절대 하지 않지만 그냥 허용되는 것 중에 하나였어요. 근데 범죄로 만들어버린 나라는 부작용이 어떤 게 있냐면은 이거를 허용하게 만들면서 권장하는 효과까지 가는 거예요. 역으로. 말하자면 가족 제도를 깨뜨릴 정도로 심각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서구 사회에서 이 동성애 문제는 한국하고 좀 차이가 있는데 여러분이 기본권 개념을 이해할 때는 이 부분을 봐야 됩니다. 어떤 것이 범죄일 때하고 허용, 뭐 이렇게 권장은 안 해도 허용까지는 괜찮아라고 하는 그 영역이 있는데 이 부분을 칼같이 구분할 수 있는 사람만이 지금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념 전쟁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이 잘 보십시오. 지금 1987년 이후의 한국이라는 것은 결국은 좋아요. 이제 좌파가 등장했어요. 많아졌죠. 극좌도 인정을 할까? 김일성주의인데 극좌가? 지금 상황으로는 극좌는 인정이 되고 극우는 배제가 되는 상황이 됐어요. 완전히 밀렸어요. 솔직히 극우라도 있습니까? 심지어 우파도 없어졌어요. 얼마나 밀렸으면. 지금까지 범죄였거든요, 김일성주의. 지금 우리 간첩 신고할 때 있습니까? 지금 이 정권이 들어와서 기무산이 군에서 간첩 잡는 거 못하게 해요. 민간인 간첩 못 잡아요. 헌법에서 아예 자유 삭제하려고 했어요. 남로당 정권 아닙니까? 남로당 정권과 북로당 정권의 연합 아닙니까 지금? 3.1 기미 독립운동, 4.3, 8.15 광복절, 8.15 정부 수립, 건국 6.25, 5.18 이것에 대한 입장을 한번 살펴봅시다. 제일 먼저 반전향, 제가 반전향이라고 했던 이유는 소위 시대정신, 주사파에서 전향했다는 사람들, 제가 이분들이야 잘 알죠. 그분들이 온전한 전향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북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도 국가 정당성이 있다, 정통성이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건국 정통성이라고 표현하죠. 대한민국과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은 등가다 이렇게 보거든요. 이 전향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 반전향, 세마이, 반만 전향, 반전향, 이 주사파 NL1이라고 하겠습니다. 비전향, 지금 정권을 잡고 있는 사람들은 비전향으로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물어보지도 않았지만은 대답도 하지 않지 않습니까? 뭐 물어보면 전부 다 사상 검증하지 마라, 뭐 색깔론이다. 조용히 전향 없이 지금 청와대 다 차지하고 있죠. 좋아요. 그럼 비전향파. 그다음 민중민주 PD입니다. 지금 정의당 계열이죠. 그다음 우파원. 우파원은 범자유한국당입니다. 우파2는 우리예요, 우리. 여기 계신 분하고 그 도태우 변호사님하고 NPK. 우파2예요. 한번 잘 봅시다. 3.1절에 대해서 다 환호해요. 조선 민중의 열망을 모아서 일으킨 만세운동이에요. 그런데 지금 주사파가 말하는 3.1하고 우리가 말하는 3.1이 같지가 않아요. 일단 겉으로는 전 조선 민중의 열망을 담은 그런 운동으로 지금 되어 있어요. 제가 그래서 이념 성향이 없다 희개칠했습니다. 4.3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4.3은 누가 봐도 건국 반대 운동이에요. 단지 그 과정에서 너무 엄청난 유혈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념 성향이 없는 민간인이 많이 희생이 됐죠. 불쌍하죠.
근데 이 도발은 남로당이 먼저 했어요. 이게 팩트잖아요. 근데 지금 4.3이 어떻게 돼 있습니까? 4.3 기념관 가서 제가 너무 놀라서요. 그 들어놓는 줄 알았어요. 이승만이 악마되어 있어요. 건준 만세예요. 남로당 만세. 지금 어떻게 바뀌었을 수 있어요. 이건 좀 확인이 필요합니다. 지금 4.3? 그러면 전부 다 이승만을 악마시하고 있어요. 제가 생각할 때 반전향했던 사람은 이 정도까지는 안 가는 것 같아요. 근데 비전향 주사파? PD, 제가 틀렸으면 나중에 이거는 수정해 주십시오. 남로당의 노선으로 국가를 건설해야 되는데 이승만이 무리하게 반공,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건설하려고 했다라는 인식에 가까워요. 우파원 무슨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하얗게 칠했어요. 4.3 열심히 가서 추념하잖아요. 정확하게 4.3이 자유민의 공화국 대한민국 건설하기 위해서 불가피하게 일어났던 사건이라고 보는 것 같지 않아요. 이승만 대통령이 왜 욕을 먹어야 됩니까? 그럼 제주도는 그러면 공산주의 국가로 만들어주고 그냥 우리끼리 했어야 됩니까? 여순 반란 사건 요즘에 그렇게 표현도 안 하죠. 여순 사건이 뭡니까? 그 4.3 진압하러 가다가 여수 순천에서 군인들이 반란 일으킨 거 아닙니까? 요즘에 여순 사건도 반란이라는 표현도 안 써요. 복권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남로당 정권 아닌가요? 그럼 좋습니다. 우파2 우리예요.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냐? 4.3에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서 정말 슬프다. 이념이 정말 무섭구나. 자유민의 공화국 대한민국을 건설한다는 게 정말 피를 많이 흘리게 하는구나. 최소화시켜야지 민간인 학살을. 어쨌든 너무나 슬프다. 남로당 이놈들, 너네들 왜 그런 심한 도발을 했지? 이런 거 가까운 거 아닙니까? 이게 상식 아니에요? 완전 밀렸어요. 이렇게 말했다고 왕따 됩니다. 자유한국당? 우리처럼 생각하는 사람이 국회의원이 몇 명 있을까? 좀 확인 좀 하고 싶어요. 넘어가겠습니다. 8.15, 45년 8.15. 다 우리 만세 불러야죠. 이건 다 일단 긍정, 이념 성향 없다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8.15 48년, 이게 정말 핵심입니다. 그 보라색으로 칠한 것은 그냥 섞었다 이런 뜻이에요. 시대정신 계열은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도 한 표, 대한민국도 한 표, 둘 다 건국 정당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이 세력들은 영구 분단에 가까운 생각을 하고 있어요. 헌법 4조도 없애고 3조도 없애고, 북한은 북한대로 남한은 남한대로. 그렇게 할 수만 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안 된다는 것을 김일성이 너무 잘 알았어요. 그래서 핵을 만들었거든요. 핵이 없는 김정은이 계속 사회주의 북한을 유지하겠다. 그럼 우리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중국식으로 가겠다고 하면. 그게 안 된다고 생각하고 끝까지 핵을 지금 만들고 있는 거 아닙니까? 핵이 없으면 자기들이 없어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안심시키는 방법이 뭔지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이 그 보라색으로 칠했던 것은 어쨌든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은 비전향 주사파들, 이번에 이 남로당 정권이 70주년 기념했습니까? 한마디로 시체말로 쌩깠죠. 반만년 역사에서 처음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이 기본권을 가진 이 위대한 날을 조용히 지나갔어요. 자유한국당 사람들은 기념했습니까? 몇 명 참석했죠? 자유한국당도 마찬가지예요. 대대적으로 기념하고 그러지 않았어요. 탄생하지 말아야 되는 대한민국이 탄생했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주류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반만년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날이 더 이상 노예가 아니야. 조선만 해도 노비가 40%까지 됐어요. 자국민이 사람들을 그렇게까지 노예로 종놈 삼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주체사상을 가만히 뜯어보면 성리학하고 비슷해요. 플라톤주의나 성리학이나 주체사상이나 욕을 먹을 때 어떻게 욕 먹는지 아십니까? 노예가 없으면, 종이 없으면, 노비가 없으면 유지되지 않는 생각이다. 철학자가 멋있는 생각하고 성리학자도 멋있는 생각하고 간조하고 막 누가 밥 해줘야죠. 누가 농사 지어줘야죠. 노예 제도가 없으면은 유지되지 않는 것이 바로 플라톤주의야. 이런 비판을 받아요. 외국에서. 뜯어보면 비슷해요. 성리학하고 다. 사농공상. 왜 일하는 사람들은 다 밑에 있어야 됩니까? 종입니까? 지금 우리나라가 이것을 완전히 뒤집어 엎은 게 바로 자유민의 공화국이에요. 각자가 다 존중받아야죠. 누가 누구의 종이 됩니까? 합리적으로 돈을 받고 일하면 몰라도 반만 역사에 처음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이 각자 숨결을 갖고 호흡을 갖고 권리를 가졌다. 인정받은 거예요. 대한민국 헌법이 그렇게 해줬어요. 너무나 위대한 나라 아닙니까? 6.25 전쟁. 반전향한 사람들 6.25 전쟁에 대해서 불편하게 생각해요. 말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6.25 전쟁에 대해서 복잡한 말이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객관적으로 김일성이가 전쟁 일으킨 남침을 부정하기는 힘들어도 살짝 유도한 거 아니냐? 수정주의. 이런 얘기 있죠. 그 사람들이 지금 정권을 갖고 있습니다. 수정주의가 틀렸다고 하는데 그 수정주의를 주장했던 사람이 누구예요? 브루스 커밍스 아닙니까? 브루스 커밍스 책을 읽어보면 원래 이 나라에는 사회주의 맹아가 있었어. 그런 식이에요. 그렇게 보니까 그렇게 보이는 거죠. 제가 알고 있기로 지금 한국에 굉장히 요직을 차지하고 있는 사람이 이 브루스 커밍스 친척으로 알고 있거든요. 와이프가 부인이 한국 사람이에요. 근데 어쨌든 브루스 커밍스 같은 사람, 외국 사람이 해석해준 6.25예요. 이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것이. 비전향파, 6.25 전쟁 아예 얘기하지 않지 않습니까? 심지어 이번 6.25 전쟁 기념일에 대통령이 몸살 나셨잖아요. 태극기 집회 가면 6.25 전쟁 노래를 불러요. 눈물이 나더라고요, 눈물이. 그 다음에 민중 PD파, 6.25 전쟁 말하지 않죠. 우파 원, 자유한국당 포함. 6.25 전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6.25 전쟁이야말로 지금부터 알아봐야 됩니다. 민간인 보상 좀 해줘야 됩니다. 피살자 보상 좀 해줘야 됩니다. 국군포로 다 어떻게 됐습니까? 뭐 하고 계시죠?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6.25 전쟁이야말로 지금부터 우리가 들여다봐야 될 거대한 역사의 산이다. 이걸 제대로 안 넘으면 다 허탕이다. 6.25 전쟁은 누가 일으켰지? 책임자 처벌했습니까? 6.25 전쟁에 대한 사실조사 제대로 했습니까? 배상했어요? 6.25 전쟁이 산 아닌가요? 누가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말해요. 6.25 전쟁 때 납북된 사람들 왜 안 데리고 옵니까? 국군포로 왜 안 데리고 오죠? 우리는 그런 얘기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5.18이에요. 반전향, 사실 이 사람들도 빨갛게 칠해야 되는데 비전향 민중민주 5.18을 성역화, 심지어 성지란 표현을 쓰더라고요. 왜 성지인가요? 지금 5.18 때 죽은 사람 숫자 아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대학 다닐 때 30년 전에 2,000명이라고 들었어요. 100 몇십 명 중에서도 군인이 죽인 사람 몇 명이에요? 군인이 몇 명 죽었습니까? 파출소는 왜 습격을 하며 총은 왜? 그러면 민주화 운동하기 위해서 총싸움 하다가 민간인 죽으면 그 사람들은 계엄군이 죽인 거 되는 겁니까? 물어야 된다는 거죠. 질문들을 해야죠. 질문 자체를 봉쇄하잖아요. 질문하는 것도 입 막아버리잖아요. 사실 조사도 안 끝났는데 배상은 엄청나게 됐거든요. 이거 도대체 뭔가요? 자유한국당, 범우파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이제 사실 조사를 제대로 하자고 말합니다. 그리고 5.18에 대해서 북한 커넥션, 북한 군이 진짜 왔는지, 아니면은 고정간첩이 움직였는지, 아니면은 북한 돈을 받고 뭔가 움직였는지, 그거 왜 알아보면 안 됩니까? 6.25 전쟁이 일어났던 나라예요. 북한이 대남 공작을 위해서 돈을 어마어마하게 써왔어요. 북한 커넥션이 정말 없었을까? 물어보는 것도 안 됩니까? 만약에 있었으면 북한 주민들, 그 사람들이 민주주의에 지금 혜택을 받고 있습니까? 노예 상태예요. 그들의 피와 땀으로 뭘 한다는 거 부끄러워요. 이제 시작 아닙니까? 이거 한번 제대로 물어보자. 저희가 말하고 있어요. 한번 잘 보십시오.
제일 끝에 하나 있고 극우랍니다. <laughs> 배제시키겠다요. 저 사람들이 진짜예요. 건강하고 정상이고 대한민국 만들어 온 사람들이에요. 태극기 들고 다니는 사람들이고 우리가 교과서에서 정상적인 사고하면서 큰 사람들이고 그렇게 아이들 잘 기르는 분들이에요. 완전 소수됐고 정당 안에 의석 하나도 없어요. 김진태 의원이라든지 이런 분 몇 분 계시죠. 진짜 대한민국 이 자유민의 공화국을 지킬 이념을 제대로 실현할 정당이 없어서 저희가 지금 새로 정당을 만든 거 아닙니까? 지금 보이는 제일, 제일 가에 있는 바로 저것을 이념화하고 실현할 수 있는 정치 세력이 없다는 것. 재앙 아닙니까? 근데 적어도 저 생각이 맞죠. 3.1운동, 4.3, 8.15, 건국, 6.25, 5.18. 저희 생각이 맞지 않습니까? 이 생각으로 국가를 다시 만들어야 되고 이 생각으로 북한을 자유롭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것 말고 희망이 있습니까? 희망이 없어요.